뭐야, 무시무시하게 생겼네. 어? 어? 이쪽이 아니야. 아, SGK 가면 업적이 있다고? 상승은 할만한데. 하강이 아니잖아. 럭키월님 어서오세요. 상승은 할만해. 벽 한번 만져주고. 따따. 실패. 아! 하지 말아야겠다. 두 번 해서 안 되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부효! 아, 그렇지. 어, 이게 돼? 너무 달달하잖아. 아, 어렵네. 어렵잖아. 인정? 어렵잖아. 아니, 남자라면 그런 게 어딨어? 응? 내가 아직도 남자로 보여? 야, 씨. 저걸 건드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안 돼! 어, 되네? 돼! 뭐야? 아, 이거 땅이야? 아니, 난 그냥 예쁜 배경인 줄 알았지. 와중에 그걸 알고도 못 밟다니. 딴따라라란단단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야, 씨가 이거 존나 운빨 존맛게임이야. 아, 거의 다 갔는데. 아으, 씨, 방금 그냥 좀 덜 익은 걸로 하나 보내줬으면 간 거 아니냐?
아! 이! 아, 뭐야, 아! 병신인가? 아, 그렇지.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아! 그렇지. 이게 맞아? 어, 뭐야, 안 닿네? 이거 뭐 전진하면 사냐? 아, 사네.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어? 뭐야, 방금 왜 죽었지? 야, 씨발, 실화냐? 여기 가시 있는 거? <laughs> 내가 볼 때 이 버튼 누르면 한번 쫙 긁을 것 같다. 바로 존나 뛰어버리기. 그렇지. 어, 제발요! <laughs> 씨발. 그렇지. 아! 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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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억하지, 기억하지. 여기서. 어? 어?
White, green or blue, show off your natural hue.
그만이.
Flamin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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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f you're multicolored, that's cool too. You don't need to change. It's boring being the same. Flamingo, oh, oh.
야, 다들 어디가!
You're pretty either way.
씨발.
Oh, you're pretty either way.
아, 씨발.
Flamingo.
아, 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なんであい空はピンク。動物園で思ったピンク。
총알 나와야 돼.
Do eat
존나 느린 총알 나와야 돼.
skin turn pink. Eat too much and you'll get sick. Shrimps pretty rich.
아, 이거 되나? 아, 깝치지 말자.
Green or blue, show off your natural hue.
야, 느리다! 야, 너도 느리면 어떡해! 아, 씨발년아! 하고 일단 바로 뛰는 그거를 해야겠다.
Many shrimps do you eat before you make your skin turn pink?
어?
Eat too much and sick.
이건 좀 아름답네.
Shrimps are pretty rich. How many shrimps do you have to eat before you make your skin turn pink? Eat too much and you'll get sick. Shrimps are pretty
걸치기 팁. 여기서 벽을 만지고 여기서 하면은 걸치기가
Show off your natural hue.
쉽다.
You don't need to change. It's boring being the same. Flamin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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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re pretty either.
암튼 잘 걸쳤잖아요. 누가 넘는데? 저 20% 블럭 밟아야 되냐? <laughs> 너무 모험 아니냐? 근데 20% 할만하지 않나? 10% 장공도 붙는 게 메이플인데. 씨발. 한번 실패했으니까 이번엔 되지 않을까? 사람이 도박을 끊지 못하는 이유. 좋아. 이번엔 정말 되지 않을까? 씨발년아! 이번엔 정말 되지 않을까? 다섯 번째. 여섯 번째잖아. 아니, 봐봐. 20%면은 실패 확률이 0.8이야. 근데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1에서 이거를 빼면 74%야. 이제 이게 74%짜리 블럭이라고 지금 이거. 이거 74%짜리 블럭이에요, 님들. 그러면 믿고 밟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저거 발동 안 되는 거 아니야? 에이씨.
아이씨. 아이씨. 인을 안 맺어서 그런가? 인 좀 맺을게. 촉촉 팍팍 팍팍 싱! 아. 으짜! 숨 참았는데. 아, 버그 아니야? 뭐야, 좀 되려나? 되지 않을까? 확률적으로? 아니, 나 너무 어이가 없어. 아니, 나 저 블럭 발동되는 걸 한번 보고 싶어. 아니, 너무 안 되잖아. 와! 되긴 되는구나, 이게. 근데 나 여기서도 통과할 자신 없어. 아, 어렵잖아, 이거. 벽타기를 써서 3단 점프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아. 아. 아이, 씨발. 아휴. 사실상 저거 발판 없으면 너무 어려워. 저건 진짜 기계들이나 하는. 아마 여길 이용하는 거 아닐까, 여기? 아, 저거는 너무 어려운데? 컷. 자자!